들어가 봅시다. 요번에 두 번째 달 버전 지맥제압전이 오픈이 됐고요. 오늘은 극한 난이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 번 방에 서리밤 하늘영주, 이 번 방에 노련한 등지기, 그 다음에 노련한 서리의 심부름꾼, 요 세 마리가 배치가 되었습니다. 먼저 하늘영주 일 번 방 공략을 먼저 해보자면, 게임에 들어가자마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오른쪽 위에 이렇게 마크가 떠요. 이 마크가 이제 어스름 상태에 진입하는 마크라고 하는데, 요게 떠있는 동안은 내성이 올라가 있어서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갑니다. 나타에서 그윽한 의태식물처럼 공격을 여러 번 때려서 게이지를 채워야 되는 기믹의 보스인데 총 오십 번을 때려야 되고요. 이 오십 번을 때리는 동안 높은 피해를 가한 뭐 불원소든 물원소든 데미지를 세게 넣은 원소로 이 게이지가 가득 찼을 때 변합니다. 그리고 보스 중에 있었던 물의 환인간처럼 그 원소에 대해서 면역이 되고 그 원소가 상시로 부착이 되어 있어요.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어서 이 기믹을 파괴하는 방법으로 달빛 반응, 달개화나 달감전 요 공격들을 할 경우 이 공격은 한 번 때리는 게 여섯 번 때린 걸로 취급을 해주고요. 만약에 내가 때린 공격들 중에서 달 반응 데미지가 제일 높으면 그때는 이 원소로 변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면역이 생기거나 그런 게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보스 상태가 돼가지고 기믹 발동이 안 되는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요. 그래서 정석적인 공략 방법은 달개화나 달감전 공격을 많이 해서 원소가 전환되지 않도록 하는 게 하나의 방법이고, 다른 방법은 일부러 내가 원하는 원소로 바꾼 다음에 그 원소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강한 데미지를 우겨 넣는 것도 방법입니다. 옛날에 물의 환인간 상대할 때 항상 물원소다 보니까 마비카가 강공격을 미친듯이 때려가지고 증발을 많이 때려 넣었던 것처럼, 예를 들면 얘를 얼음 원소로 바꿔서 모든 타수의 융해를 넣을 수 있도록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추천 조합은 당연히 요번에 나왔던 네페르 달개화 조합이 제일 먼저 추천이 되고요. 쉽게 얘기하면 달개화랑 달감전 메인 조합 데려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 얘네들이 있는데 뒤에 방에도 노드크라이 캐릭터를 배치해야 된단 말이죠. 그거를 위해서 캐릭터들 분배를 좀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네파를 데려가는 거를 추천합니다. 이네파를 데려가면 이네파가 있기만 해도 달감전 데미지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네파를 넣고 다른 강한 on-field 딜러를 데려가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네파에다가 뭐 풀이나 실로니 넣고 마비카 넣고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는 것도 가능하니까, 내가 만약에 플린스가 있거나 네페르가 있거나 해서 이 번 방에다가 노드크라이 캐릭터를 줘야 된다라고 하면 일 번 방에는 이네파랑 물원소 조합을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달개화나 달감전 혹은 이네파 플러스 물원소 쓰는 조합을 일 차적으로 추천을 하고, 만약에 내가 이런 캐릭터들이 없어라고 하면 마비카를 데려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마비카가 보스를 얼음 원소로 강제로 바꿔놓고 이 얼음 원소로 바뀌어져 있으니까 마비카가 데미지를 우겨 넣어서 잡는다. 그런 것도 가능하고요.
혹은 스커크 파티에서 푸리나만 물원소고 나머지가 얼음 원소로 데려가게 되면 푸리나의 딜은 면역이 되겠지만 나머지들은 딜을 넣을 수 있잖아. 그런 식으로 파티를 짜서 데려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얼음 원소로 바꿔서 마비카가 융해를 계속 터트리는 것도 가능하고, 아니면 일부러 불원소로 바꾼 다음에 말라니가 증발을 터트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조합들의 예시를 보자면 이렇습니다. 기존의 네페르 파티에서 추천했던 조합 그대로 추천을 드리고요. 플린스 역시 동일하고, 만약에 이네파가 있다라고 하면 이네파 푸리나 붙여서 다감전 만들면서 강한 on-field 딜러들 데려가는 것도 가능하고, 차스카나 마비카나 바레사 이런 애들, 혹은 강제로 원소를 전환시킨 다음에 데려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스커크 같은 애들 데려간 다음에 스커크는 푸리나의 딜만 면역을 당하고 나머지는 딜을 넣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해서 데려갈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때는 푸리나의 딜 비중이 원래 있었다 보니까 푸리나 빠지고도 이 보스를 잡을 만큼 딜이 나와야 돼서 스커크나 에스코피에 이런 애들의 스펙이 좀 중요한 편이고요.
진실은
공연 준비 끝. 이따가 조금 앞.
숲의 수호 이해했어. 후. 진실이 다가와. 진실은 그림자 같지.
우리 집에 놀러와.
가려 서리가 변하지 않길.
잘 봐.
이해했어. 진실이 다가와. 수수께끼는 풀렸어.
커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길 잃은 자 모두를 위해 기도.
전력을 다할게.
파헤쳐볼까? 거짓말은 안 돼. 진실이 다가와. 답은 마음속에 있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숲의 수호 서리가 별.
공연 준비 끝.
진실은 그림자 같지. 진실이 다가와. 이해했어.
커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길 잃은 자 숲과 대. 진실은 그림자 같지. 파헤쳐볼까? 이해했어. 흑, 저렴 부분. 짜잔! 울려라, 골짜기야!
온 세상을
청소목표 고정.
슈!
산은 울리고 불은
반짝이는 순간! 날
최종 프로토콜.
박치기!
가자.
돌려라, 골짜기야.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방어모드 가동. 먼지로 전환.
후!
끌어라, 산의 피.
반짝이는 순간! 날
청소 목표 고정. 가자.
야!
산은 울리고 불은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섬멸 모드.
히어로 등장! 야!
불타올라라. 달려볼까? 총 공격을 시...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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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정화의 불... 좋아! 내가 모두
나와서 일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샤! 샷! 하! 샤! 하! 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
야, 야, 봐줄 필요 없어.
샷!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샤! 샤! 샷! 흑!
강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시미틀 계약을 이행해. 날아올라라. 엮여라. 야,
정화의 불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헛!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하! 샤! 하!
총 공격을 시...
자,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링 니즈 파파 공격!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이 번 방 노련한 등지기로 가면 총 두 가지 phase를 합니다. 피통이 되게 여러 개 있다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처음에 나오는 방황 모드는 딱히 특별한 기믹을 가지고 있진 않고 체력이 영이 되면 다음 phase로 넘어가는 일 phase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방황 모드를 처치하고 나면 광란의 사냥 모드로 바뀝니다. 광란의 사냥은 이 보스의 체력을 전부 다 깎은 다음에 추가로 계속 때리게 되면 최대 체력도 깎이게 되는데 이 최대 체력까지 영으로 만들어야 처치가 가능해요. 그래서 사실상 피통이 한 줄, 뭐 두 줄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파괴할 수 있는 방법이 달빛 징조 보름 일 대 강화된다라는 문구가 포함된 스킬들 있죠. 아이노의 궁극기나 라우마의 이 스킬이나 플린스 궁극기나 네페르 이 스킬, 요런 스킬들을 사용했을 때 이때부터 십 초 동안 이 보스의 최대 체력이 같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이 보스도 공략 방법은 노드크라이 캐릭터 두 명을 데려가서 그 캐릭터들의 보름으로 강화된 스킬을 사용하는 게 공략 방법이에요. 그리고 깨알 효과지만 옆에 소환하는 쫄몹들이 있는데 얘네들을 못 잡을 경우는 이 최대 체력을 회복하는 기믹도 있으니까 기간 내에 최대한 빨리 보스를 처치해줘야 되고, 만약에 그걸 무시할 만큼 내가 화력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냥 강한 화력으로 그냥 밀어버려도 됩니다. 제일 먼저 권장되는 거는 보름으로 강화된 스킬을 사용하는 파티를 쓰는 거. 요게 첫 번째 있을 거고요. 만약에 내가 그런 게 불가능하다라고 하면 그냥 화력이 센 캐릭터들 데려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조합들은 일 번 방과 유사합니다. 달개화 조합이나 달감전 조합 추천드리고요. 달감전 같은 경우는 이네파랑 아이노가 들어가면 아이노 궁극기 쓴 이후에 모든 공격들은 다 가능하단 말이지. 그래서 꼭 플린스가 아니라 다른 번개원소 온필드도 상관은 없죠. 직접적으로 달감전을 때려야 된다 이게 아니라 아이노의 궁극기를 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네파 아이노 데려가는 것도 가능하죠. 달빛 징조 보름이 발동됐을 때 마비카나 뭐 느비에트나 차스카나 이런 애들이 스킬 쓰면서 잡으셔도 무난합니다. 바레사도 가능하고요. 약간 유사하게 라우마 데려가서 라우마 아이노 데려가고 뭐 만개 파티를 짠다던가 그런 식으로 데려가는 것도 방법이고요. 혹은 보스가 체력을 계속 회복하고 늘어나고 하는데 그거를 찍어 누를 만큼 강한 화력이 되는 캐릭터들 데려가셔도 됩니다. 스커크 빙결이나 마비카 융해, 뭐 바레사 파티 이런 것들 데려가셔도 무난하고요. 그래서 일 번 방과 유사하게 달개화랑 달감전 일 차적으로 먼저 추천하고, 아이노랑 어, 이네파가 있을 때 얘네들 데려가면 아이노 궁극기 이후부터는 보스의 최대 체력이 같이 감소하는 판정이니까 아이노 궁 쓰고 나서 강한 애들이 때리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느비에트, 아이노, 이네파, 뭐 실로닌 혹은 뭐 카즈하 이런 식으로 데려가시는 것도 무난합니다. 추가로 바레사 과부하나 마비카 융해, 스커크, 빙결 같은 파티들 쓰셔도 되고요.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안전거리 청소 목표.
야! 불 뿌리기!
조용. 눈을 감고 밤이 되었군요. 아, 조용.
방어무드 가동.
긴 밤속에 악을 처단한다!
이건 어때? 무지개를
자, 눈을 감고 하, 소멸하라. 조용. 두렵습니까?
먼지로 전환. 청소 목표.
물 뿌리기.
육성공팔식 바람 유무.
자, 조용. 소멸하라.
방어무드 가동.
이건 어때?
흡착력 테스트 무상의 바람.
자, 눈을 감고 소멸하라. 자, 두렵습니까?
선멸 모드. 청소 목표.
무지개를
밤이 되었군요.
등불은 꺼지지 않는 악을 베어내리!
날 맞. 청소 목표 굿.
받아라. 빙글빙글.
화염으로 뒤덮여라! 야! 컷! 샷! 컷! 달려볼까?
가자.
밤속에 악을 처단한다!
이건 어때? 물 뿌리기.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야! 악을 베어내리! 타올라라! 야! 야! 흡 끌어라! 산의 피!
저렴 대비한 전개 최종 프로토콜.
무지개를
화염으로 뒤덮여라!
방어무드 가동.
물 뿌리기.
달려볼까? 차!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컷! 차! 컷! 최대 출력! 후! 차! 산에 놀리고 불을
선멸 모드.
빙글빙글.
가자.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샷! 정화의 등불은 꺼 악을 베어내리!
침입들.
선멸. 힘.
허! 허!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흰 기러기의 날갯짓!
받을 필요 없어.
온 세상을 따뜻하게! 냉동해야겠어. 미와 맛 폭발!
나와서 일해.
와라. 반짝이는 순간 등장! 천천히! 핫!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받을 필요 없어.
와라.
온 세상을
아뮤즈분 미와 맛 폭발!
나와서 일해.
가라앉아 와라.
저것들을 막아야 해. 영원한 별빛이여, 어둠을 몰아내라.
날 춤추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흰 기러기의 날갯짓!
받을 필요 없어.
마지막으로 삼 번 방 노련한 서리의 심부름꾼 같은 경우는 약간 특이한 기믹을 가지고 있어요. 등장하고 나서 본인 머리 위에 이렇게 흰색 쉴드를 소환하는데 이 쉴드가 있는 동안 유저한테 항상 생명의 계약을 최대치로 부여를 해요. 내가 이 생명의 계약을 뚫고 힐을 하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고 이 쉴드를 내가 열심히 때려가지고 부수면 심부름꾼의 체력이 많이 감소가 됩니다. 이때 약간 유의해야 될 거는 이 친구가 흰색 쉴드를 소환한 직후에 쓰는 이 세 번의 공격이 아프기도 하고 디버프 효과들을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 진행하는 이 횡베기를 하면서 backstep을 받거나 하는데 이 공격에 맞으면 심부름꾼의 체력이 회복이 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원거리 공격이나 돌진하면서 공격하는 찌르기 공격, 요런 공격들 총 세 번의 공격을 하는데 이 붉은 빛이 도는 공격 세 개, 이 세 개 공격 중에 하나라도 맞으면 출혈 효과에 걸립니다. 그래서 사실상 심부름꾼이랑 싸울 때 신경 써야 되는 패턴 중 하나가 쉴드를 소환하고 나서 쓰는 이 세 개의 패턴, 요거를 잘 피해주는 게 중요해요. 요거를 피해주기만 하면 사실 그 이후에 있는 공격들은 그냥 일반적인 공격이어서 약간 얼음 부착해서 내가 느려지고 하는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아프다라는 느낌은 아니거든.
이것만 잘 피할 수 있으면 사실은 그렇게까지 쉴드 캐릭터가 필수는 아닙니다. 추천 캐릭터에는 시틀라리나 종려가 포함되어 있지만 만약에 내가 시틀라리나 종려를 안 쓰거나 없다라고 하면은 그냥 과부하 파티나 다른 조합으로 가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요 세 개의 패턴을 피해주면서 싸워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있고요. 역시나 패턴 동안 생명의 계약이 풀로 차있다 보니까 아를레키노 같은 경우는 본인의 공격이 엄청 세게 들어가요. 그래서 요번만큼은 마비카보다 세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아를레키노가 생명의 계약을 풀로 받은 상태로 상대를 할 수 있고요. 추가로 생명의 계약이 계속 차오르다 보니까 클로린드 역시 처음에 원래 일반적으로 우리가 쓸 때 이 스킬 쓰고 평타 세 번 쓰고 이 스킬 쓰는 거를 이 스킬 쓰고 평타 두 번 쓰고 이 스킬 쓸 수 있을 정도로 생명의 계약이 차올라서 공격 횟수는 많아지긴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클로린드보다는 바레사를 쓰거나 그냥 아를레키노나 마비카를 쓰는 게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클로린드는 경직저항 이슈도 있기도 하고 몬스터한테 내가 맞딜을 하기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상대적으로는 아를레키노보다 많이 밀린다. 만약에 아를레키노가 있으면 개인적으로는 저는 아를레키노를 마비카보다는 먼저 추천할 것 같은데 본인의 육성도나 돌파도에 따라서는 다를 수 있을 것 같긴 하고요. 추가로 과부하 파티를 여기 넣어놨는데 이 흰색 쉴드를 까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타수가 많거나 원소 반응을 많이 터트리는 게 중요하단 말이죠. 슈브르즈가 포함된 조합이 쉴드를 진짜 잘 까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를레키노 파티나 마비카 파티에 슈브르즈랑 피스를 넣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추천 조합은 요렇습니다. 아를레키노 파티에 그냥 과부하, 융해, 증발, 깡불 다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깡불도 가능한 게 요 조합에다가 그냥 실로닌 종려 이렇게 넣고 그냥 맞딜해버려도 상관없어요. 아를레키노는 충분히 잘 때려잡기 때문에. 혹은 클로린드 파티에서 마비카 넣은 과부하나 마비카가 빠지고 촉진 쓰는 파티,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아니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원소 반응을 많이 하는 조합, 아를레키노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마비카 슈브르즈에 뭐 얀사 피슬 이런 식으로 데려가서 쉴드 빨리 까고 딜 넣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과부하 쓰는 조합 개인적으로 먼저 추천할 것 같긴 하고요. 아를레키노가 없다라고 하면 좀 노려볼 만한 건 이쪽이지 않을까 싶어. 혹은 그냥 강한 조합들 데려가셔도 됩니다. 일, 이 번 방에서 달빛 반응 캐릭터들 쓸 거라서 얘네들을 삼 번 방에 쓸 일은 거의 없겠지만, 만약에 내가 푸리나 같은 센 애를 데려가서 이 번 방을 밀었어, 이런 식으로 해서 달빛 캐릭터들을 안 써도 된다라고 하면 그냥 강한 캐릭터들 쓰시면 돼요. 스커크 빙결이나 마비카 융해나 이런 식으로 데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방 추천 조합들을 정리하자면 요 정도. 아를레키노 파티에서 기본적으로 융해 파티를 쓰지만 개인적으로는 융해보다는 과부하를 먼저 추천하긴 해요. 융해는 이 보스가 쉴드가 없어진 이후에 강한 딜을 넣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과부하는 쉴드가 있든 없든 꾸준하게 강한 딜을 계속 넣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서 쉴드 잘 까는 거 포함하면은 과부하가 좀 더 좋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또 본인의 돌파도에 따라서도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클로린드는 역시나 과부하 조합이고요. 클로린드의 나히다가 스펙이 좀 좋거나 혹은 클로린드가 스펙이 좋거나 하면은 촉진덱도 가능은 할 걸로 보입니다.
약간 아쉽게 안 밀리는 경우들이 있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클로린드도 과부하를 먼저 추천할 것 같고, 만약에 내가 클로린드를 과부하를 쓰기 힘들다 라고 하면은 촉진을 쓰되 촉진은 조금 스펙이 좋아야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냥 무난하게 마비카 파티 과부하로 데려가셔도 되고, 바마얀슈에서 바레사 대신에 핏을 쓰거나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키니치나 에밀리 스펙이 좋다고 하면 이제 컨트롤 잘 섞어주면서 연소 파티도 가능은 합니다. 근데 과부하보다 잘한다라는 느낌보단 아무래도 컨트롤도 많이 요구되고 해서 과부하 쪽이 좀 더 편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고요. 혹은 그냥 딜로 찍어 누르셔도 됩니다. 융해도 당연히 가능하고 스커크 빙결 가능하고요. 그 출혈 걸리는 것만 잘 피해주고 나면 그냥 딜 센 애들 데려가면 되거든. 그래서 달감전도 가능하고 달개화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힐러 없이 데려가도 무난해요. 호박 안 쓰지 어차피. 어차피 힐러가 없어도 되니까. 이때 내가 맞는 것만 좀 주의하면 되는데, 네페르는 대시를 잘 섞을 수 있다 보니까 컨트롤이 좀 된다 그러면 네페르로 그냥 힐러 없이 깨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아까 말한 이거 요것만 잘 피해 주시면 그 이후의 공격들은 맞을만 해요. 요거 주의하면서 플레이하시면 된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꿰뚫어주지. 잠시 조용히 계시게요.
페이스 조절!
대적이
어? 단죄의
실례합니다. 실례. 기각한다.
널 체포하겠다! 비켜! 움직여봐! 칠흑의 날개요.
죄송합니다. 펼쳐져라. 연애가 곧 끝납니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무기를 버려! 전광삭파! 내 고량의 나와라 우주!
앞을 조심하세요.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기각한다. 실례. 죄송합니다. 결국 제 정성을 느끼시면 좋겠군요.
타올라라. 움직이지 마!
잠시 조용히 계시게요. 대적이 타오르군요.
어, 나 대신 잘 둘러봐줘. 하, 방생해줄게.
앞을 조심하세요.
정화의 불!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무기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장전. 실례.
연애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자, 모두한테
타올라라. 널 체포하겠다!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준비. 연애가 곧 끝납니다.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너무 멀리 가지 마. 나 대신.
실례합니다.
순순히 항복해라! 무기를 버려! 최후통 화염으로 뒤덮여라!
그림자 사냥. 허! 자백할 시간이다.
자, 모두한테 인사해.
앞을 조심.
태양이 나를 따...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무기를 버려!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준비. 연애가 곧 끝납니다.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잘 가, 가. 넌 자유야.
널 체포하겠다! 움직이지 마! 최... 화염으로 뒤덮여라!
장전. 실례. 죄송합니다. 악을 쏜다. 결국
육성공격 방어모드 가동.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조용히 계세요. 대접을
불불이 안전거리 확.
조용. 눈을 감으세요. 밤이 되었군요. 하, 하, 하. 자, 하. 밤이 되었군요. 하.
청송표 곧 흡착력 테스트.
조용. 눈을 감고 소멸하라. 하,
실례합니다.
하, 하. 자, 하, 하.
앞을 조심.
소멸하라.
하, 하, 섬멸 모드. 방어모드. 예? 육성공격.
연애가 곧 끝납니다.
눈을 감게 두렵습니까?
즐거운 시간은 늘 짧은 법이죠.
조용. 하, 하.
죄송합니다.
저렴대기. 이건 어때? 흡착력 테스트. 무상의 바람.
자, 밤이 되었군요.
앞을 조심.
조용. 밤이 되었군요.
먼지로 전환.
음, 실례.
방어모드.